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TBC는 기억 속에서 사라져가는 항일운동의 성지, 대구의 독립운동기념관 건립 문제를 짚어봅니다. 새 정부가 광복 80주년인 2025년 독립운동기념관 개관을 위해 국가정책과제로 채택했지만 갈 길은 여전히 멀어 보입니다.
기념관 건립을 추진해온 민간단체는 정부나 대구시가 미온적이라며 이번에는 결실을 맺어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첫 소식 서은진기자입니다.
미군이 찍은 몇 장의 사진으로 남은 대구 형무소 모습입니다. 수용자를 가둔 붉은 담장 위로 삼엄한 감시탑이 솟아있습니다. 국권을 빼앗기고 5년이 지난 1910년 지어진 대구 형무소. 일제강점기 한강 이남에서 가장 큰 형무소로 경상도와 전라도 등 삼남 지역에서 활동한 수많은 독립운동가가 투옥돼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. 현재까지 조선 총독부 관보 등을 토대로 확인한 대구 형무소에서 순국하거나 투옥된 애국지사는 206명으로 서대문 형무소보다 20여 명이 많습니다.
돌아가신 분들한테 행적을 또 추가로 조사해가지고 후세들 알려주셔야지 덜 억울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걸 갖고 나중에 어떤 식으로 현창하든지 현양을 하든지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한데 민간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.
대한광복회 지휘장 우재룡, 저항시인 이육사 등 항일운동의 큰별이 대구 형무소에서 모진 고초를 겪었지만 현재 형무소터는 교회와 상가로 변해 흔적조차 없습니다. 대구 형무소뿐만 아니라 명성황후 시해 후 첫 의병장 문석봉 지사와 의열단 부단장 이종암 지사 생가 등 대구의 수많은 항일 유적이 세월 속에 묻혀 잊혀지고 있습니다. 이런 항일 역사의 흔적을 모아 후세에 물려주기 위해 2년 전 대구 독립운동기념관 건립 추진위가 출범했지만 이렇다 할 진척이 없습니다. 그나마 새 정부에서 광복 80주년인 2025년 기념관 개관을 국가 정책과제로 채택한 게 전부입니다.
대구시에서 조금 뭐 좀 등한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관에서 챙기고 할 일이고 교수들이 연구해서 할 일인데 안 하는 것 자체가 안타깝습니다.
국가보훈처는 기념관 건립은 대구 독립운동기념관 건립 추진위가 주도하는 사업이라며 대구시에서 발주한 타당성 용역 결과를 토대로 국고 지원 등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. TBC 서은진입니다.